그리고 이 번에 이 번, 그리고 삼 번에 이 번, 그리고 사 번에 사 번, 그리고 오 번 몇 번일 것 같아요?
오 번,
오, 좋아요. 정확합니다. 그 다음에 육 번에 아니네.
일,
뭘까?
오, 어, 삼 번 아니에요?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칠 번에
이, 어.
아니고 뭘까?
아, 사 번.
사 번 맞습니다. 잘하네요. 팔 번에 이 번.
끝.
어, 끝이지? 음. 자, 일단 일 번부터 볼게요. 아, 다음 시간 내가 내나?
어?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럼 우리가 배운 거 위주로 내가 낼게.
쌤이
알겠지? 안 배운 건 안 나오도록 <laughs> 한번 해볼게. 우리 선생님이랑 한 거 위주로 낼게요, 그럼. 그러면 너희가 아무래도 좀 좋을 테니 해봅시다. 어, 이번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어, 윤우부터 시작을 할 건데, 윤우부터 시작을 해서 윤우, 민우, 용진이 요렇게 갔다 요렇게 해서 린이랑 미소년에서 끝나면 또 누구야? 어, 옳지. Go!
Two important people needed for a good trip are a travel agent and a tour guide.
옳지, 좋아요. 일단 좋은 여행, 그죠? Good trip을 위해 필요로 되는 두 사, 아주 중요한 두 인물이 있으니 그게 바로 일 번 a travel agent입니다. 뭐 중개자죠. 여행사, 그 여행사랑 그리고 a tour guide 누구야? 그 현지 가이드 있잖아. 어, 그 두 사람을 잘 만나야 여행을 잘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사실 가이드 안 끼고 가지 않나, 요새는?
혼자
에어텔이 유행이에요.
그렇죠. 어떤 거?
에어텔이.
에어텔이 뭐야?
그 자기가 혼자 계획 세워서.
아, 어, 어, 그렇지. Airplane이랑 호텔 합쳐서 얘기하는 거지? 어, 혼자 알아서 자기 가고 싶을 때 가는 거. 어, 요새 많이 그런 것 같긴 해. Go!
Agents help people set up their trip.
옳지. 여기 또 준사역 동사 나왔죠? 이번에는 동사 원형이 나왔네요. 이거 말고 또 누구도 된다고? To set도 된다고? 옳지. 잘하네. 자, 이렇게 여행사는요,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그들의 여행을 set up 할 수 있게. Set up이 뭐야?
음,
그치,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Go!
They should have knowledge about how to travel and where to stay.
그치, 일 번이 how to travel, 이 번이 where to stay. 등위 접속사 and를 사이에 두고 형태가 똑같은 애들끼리 이렇게 있어야 돼요. 자, 그들은요, knowledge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뭐에 대해서? How to travel. 뭐야?
어떻게
어떻게
여행을
여행하는지.
여행하는지, 그 다음에 where to stay.
어디서 머물러?
어디서 지낼까?
그치, 어디서 머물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knowledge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Go!
Good agents can also help a
Extra opportunities and things to see or do while traveling.
음, 좋아요. 자, good agent. 어, 이거 되게 유능한 에이전트들은요, 또한 뭐까지 할 수 있냐면 book 할 수 있대요. 자, 선생님 book은 책인데요.
예약하다.
예약.
그렇지, 예약하다라는 동사로 쓰였죠. 왜? 조동사 뒤에는 누구만 온다? 항상 동사 원형만 올 수 있으니까 아, 얘가 동사로 쓰였겠구나.
동사 원형.
그래서 예약하다라고 해석하시면 여기는 어, 이 문장은 정확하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Extra opportunities. Extra가 뭔데요?
어, 그
추가.
어, 추가적인, 추가적인 또 여분의, 그죠? 여분의 추가적인 opportunity가 뭔데요?
기회.
그렇지, 정확합니다. 기회입니다. 기회와 things to see, 볼거리, 그죠? 또는 while traveling, 그죠? To se에 걸리죠. To see 해놓고 얘가 or 해놓고 얘 역시 등위 접속사입니다. or이나 and나 but은 등위 접속사에서 앞에 뒤가 똑같아야 돼요. 앞에가 이렇게 동사 원형 있으면 얘도 뒤에, 그죠? 그래서 하나가 to see, 하나가 to do. 여행하는 동안에 볼거리, 할거리에 요런 걸 갖다 많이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약도 딱딱딱딱 해줘야 된다는 거지. Go! 심하니?
아, On the other hand, good guides help people get around in new places.
음. 그렇죠. 한편으론, 한편. 한편. 자, 일단 good agent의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런, 그런 한편, 투어 가이드들은 또 뭘 잘해야 좋냐? 사람들을 돕는단 말이죠. 뭐 하도록? Get around in new places. 새로운 곳에 가서 돌아다니다. Get around, 돌아다니는 거죠. 돌아다니는 걸 도와줍니다. 어, 말도 안 통할 수도 있고 걔네 문화랑 이렇게 풍습이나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도와주는 거야. 그지? 또
Tour guides need knowledge about the places, but they also need something else.
옳지? 좋아요. 자, 그들은 그 장소들의 지식도 이렇게 갖고 있어야겠지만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something else도 필요하다니까요. something else가 뭐야?
저거.
그치, 그 밖에 것도. 그 밖에 딴 것도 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라고 돼 있네요. Go!
The tour company says good guides need concern for the people they guide. They
어, 이게 뭐야? 어, 여기 끝일 거예요, 아마. 어, 이게 따옴표를 잘못한 것 같네요.
점.
그죠? 점 해놓고 따옴표가 와야 됩니다. 알겠죠? Period가 오고 따옴표지 따옴표 오고 period 아니에요. 이 정도는 초등학교 때 배웠죠? 음, 좋아요. 자, 좋은 가이드들은요, 뭘 필요로 하냐면 concern, 배려입니다. 사람들을 위한 배려. 그들이 가이드하는 사람들을 위한 배려가 필요하죠. 예를 들어 막 그 되게 볼거리가 됐다 많아. 막 Rome 갔어. 막 콜로세움도 가야지, 막 저기도 가야 돼, 저기도 가야 돼. 근데 여행객들이 할아버지 할머니야. 자, 폭풍같이 막 아침부터 걸어 다니면 될까요? 안 될까요? 헉, 큰일 나요. 여행 끝에 누가 하나 돌아가셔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걸음 보폭을 훨씬 더 낮추고 몇 개는 빼더라도 slow down해서 되게 쉬면서 가야 된다는 얘기지. 그치? 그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다는 거지. 그 다음에
This concern is associated with two factors.
옳지? 자, 이 배려라는 것은요, 두 가지 요인과 관련이 있습니다. 뭐뭐와 관련이 있다. 이거 내야지. 시험에. On the other hand도 내야지. 내가 낼 거니까 뭐. 그 두 가지 요인을 이제 얘기해 주겠죠? Go!
First, good guides enjoy meeting new people.
그렇죠. 일단 가이드가 사람 만나는 거 싫어하면 그거 가이드 하겠어요? 그렇죠. 이 사람은 일단 새로운 사람들 만나는 것을 즐겨야 돼요. enjoy 다음에는 무조건 동명사 와야 되니까 to meet 나오면 틀린 거죠. meeting 나와야 됩니다. 그죠? 또.
좋네요.
음흠.
Second, good guides know when people need to rest.
그렇지. 좋은 가이드들은 또 뭘 아냐? 응. 사람들이 언제 쉬어야 되는지, 응.
음.
언제 쉬어야 되는지를 알고 있죠. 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이렇게 일, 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거 갑니다. 삼, 사 번짜리 요거 해볼게요. 이것도 뭔 내용인가 볼까요?
코스타리카.
Go! 미소년 시작하면 되겠네요. Go!
Want an exciting way to spend your vacation?
Yes, I do. 라고 대답하고 싶네요. 하지만 저는 vacation이 없죠. 자, 원하십니까? 뭐를? Exciting way. 신나는 방법을. 뭐 할 신나는 방법? Vacation을 보낼 신나는 방법을 찾고 계십니까? 뭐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Take a jungle safari in Costa Rica.
코스타리카에 가서 사파리 정글을 즐겨보십시오.
뭘 봐?
뭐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자, go!
The jungles on the eastern side are full of wildlife.
음흠. 오, 재밌겠다. 좀 무섭기도 할 것 같아. 자, 그 동쪽 정글은요, wildlife로 가득하대. Wildlife 이거 야생동물이에요. 야생동물. 야생동물. 자, be full of 무슨 뜻? 뭐뭐로?
몸으로 꽉 차 있다.
어지 뭐, 뭐뭐로 가득하다. 정확합니다. 뭐뭐로 꽉 차 있는 거야. 그지? 자, 야생동물로 가득하다고요. 재밌겠네. 무슨 동물 제일 실제로 보고 싶어? 동물원 아닌 데서?
동물 아닌 데서?
어, 내가 안전하다는 보장하에.
어.
실제로 보고 싶은 동물 뭐야?
호랑이.
물소떼?
물소떼? 아, 물소떼.
설표.
또 설표.
설표.
아, 신기하다. 또 원숭이, 원숭이 또
원숭이.
난 상어.
오, 레서 판다도 보고 싶.
응, 상어.
실제로 본 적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아쿠아리움 같아서 이렇게 보는 그런 관상용 상어 말고 진짜 막 됐다 무서운 백상아리 같은 거 있잖아.
아, 횟집
그런 걸 옆에서 쭉 가면서 같이 내가 안전하다 보장하에.
마트에서 막 회 뜬 그 상어가 아니었구나.
어. 아, 말고 말고 마트에서 회를 상어를 어떻게 떠요?
팔아요.
팔아요.
아, 진짜 상어를? <gasps> 세상에. 오케이. 또 없어?
저 흰색 모양.
백호. 아, 이쁘겠다. 백호 이쁘겠다. 설표도 이쁠 것 같아. 또
곰.
곰, 그냥 곰?
야생곰.
곰 북극곰인지 뭐 여러 가지 반달곰인지 여러 가지.
죽을 텐데.
Grizzly bear.
어, 미니미?
아, grizzly.
뭐래?
그리즐리.
Grizzly bear.
Grizzly
아, grizzly. 아, 근데 무서운데? Grizzly bear 막 곰 사람 찢어 죽이는 그거 아니야?
곰은 사람을
아,
맞지?
찢어.
안전하게 보장하여.
어. 안전하다는 보장하에. 그죠? <laughs> 그럴, 그럴 수 있지.
안전해.
어, 그렇지. 또 보고 싶은 거 없어?
아, 펭귄.
수달 보고 싶다.
어, 넌 왜 손이 올라가 있지? 어, 손 내려. 너도 한마디 해봐. 넌 뭐 보고 싶어?
저는 네?
시마니? 시마니's favorite animal.
저는 어...
동물원 거의 안 가, 안 가봤구나.
동물 관심이 없어?
아니 아니 잠깐 생각해보자.
어, 생각 좀 해봐. 또 팬다.
펭귄. 아, 펭귄이요.
펭귄. 어, 펭귄.
레서 판다.
펭귄 귀여워. 어?
레서 판다.
Red panda. 아, 오케이. 또 되게 도, 독특한 동물들을 많이 하는구나. Liger도 있지 않냐?
아,
아, 그 교배종.
그것도 한번 보고.
근데 라이거는
근데 liger 는 어, 근데 사실 돌연변이처럼 취급돼서 어, 물이 잘 못 낀대.
노새도 한번 보고 싶다면서. 타이곤도
그렇다고
라이온도 뭐야?
있고, 타이곤도 있던데.
응? 아, tigon. 아, 신기하다.
음.
타이거는 만들기 힘들지.
안전이 보장됐다면 alligator도 보고 싶어, 실제로.
저, 저도 실제로
노새도 보고 싶으시네.
어, 물에서 함께 뛰면서.
본 적 있어요.
저는 진짜 동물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동물에 관심이 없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아, 흔한 거라도 말해봐, 그럼.
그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람. Go!
Hiking and camping here can be a trip of lifetime.
아, of a lifetime 나왔어요. 생애, 뭐야, 아니, 뭐, 뭐라고 했지? 일생일대 뭐 이런 거지. 일생일대 trip이 될 수 있죠. 뭐 이런 거거든, 지금. 여기서 하이킹하고 캠핑하시면 일생일대 여행이 되실 거예요. 뭐 이런 거예요. Go! 되게 무슨 광고문인가 봐. Go!
What is the best way to see the jungle?
그렇죠. 정글을 보는 best way가 뭔 줄 아세요? 막 이러네요. Go!
여행.
어, 그러니까.
주, 주코
시마나!
According to 뭐 다 다이아네 어 주코프스키 wait in it.
오, 잘했어요.
아, walk in it.
그쵸. Wait 하면 안 돼요.
네.
자, 일단 걸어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 그 얘기거든. 자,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좋아요.
Blind.
그죠? 다이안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 말에 따르면 일단 정글 속으로 걸어 들어가십시오. Go!
죽을 자신 있어.
Oscar
아, 뭐 틀려도 돼요. 음.
works in New York City.
어, 이 사람이 뉴욕시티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Uh, part of her job Is to help take care of jungles around the world.
옳지? 자, 그 사람의 직업의 어떤 부분이 to help, 돕는 것입니다. 뭐 하는 걸 돕냐면요. 정글을 take care of 한대요. 뭐야?
돌보다.
뭐뭇을 돌보다죠, 이거. 뭐뭇을 돌보다. 돌보다. 그치? 전 세계에 있는 정글 돌보는 게 그 사람이 job 중에 하나래요. Go!
She says, really the best way to see one is to hike through it.
그렇지? 자, 진짜로 그걸 잘 보고 싶으시다면 최선의 방법은 바로 그 정글 통해서 hike 하시는 거예요. Hike가 뭐야? 어, 통과하면서, 어, 등반하면서 통과한다는 거야.
등산하다.
그지? Go!
The beauty of the place is easier easier to see when visitors take it slow.
Easier. 음흠. 그렇지? 자, visitor가 누구야?
음,
방문객들 있잖아. 우리처럼 여행하는 사람들이 거기를 slow, take it slow 하면은 보폭을 낮추고 템포를 낮추는 거거든. 그래서 천천히 하실 때 easy to, easier to see, 더 보기가 쉽습니다. 뭐를? 그 장소의 beauty. Beauty가 뭐야?
정관?
아름다움. 정확합니다. 이거 아름다움. 아름다움은 천천히 걸어다니면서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뭐 이런 거지. Go!
They may also be able to see some of the animals living there.
옳지? Be able to 가볼게요. 같은 말.
Can.
옳지? 잘하네. 자, 근데 선생님 여기 그냥 may can 쓰면 되지. 뭘 또 be able to 써요? 뭐야?
조동사는 두 개 다 나왔어.
그렇지. 한 문장당 조동사는 딱 한 개만 왔는데 may가 찜했어요.
하나.
그러니까 can 어때? 깨갱하고 be able to 얼른 바꿔서 오죠. 왜? can이 먼저 찜 할 수가 없어. 왜냐면 may는 바꿀 수 있는 게 없거든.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may가 찜 해야 돼요. <laughs> 자, 그들은 또한 뭐일지도 몰라요? 뭐 할 수 있을지도 몰라? Can see.
보다.
거기 사는 동물들을 동물들의 몇몇을 만나게 될지도 몰라요. Go!
Of course, wild animals should concern visitors a little or a little.
끝인데? Little, 옳지. 물론 wild animal. 근데 아, 몇몇 동물들을 만날 수 있겠지? 코브라 만나요, 막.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어, 안 돼, 안 돼.
<laughs> 자, 그거는 should concern, 어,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Visitor들이 a little, 조금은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거기 야생동물들이 어, 약간 무서울 수도 있잖아. 하나만 더 할게, 너.
Yeah. Those animals can be dangerous.
어, 왜냐면 그 동물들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Go! 네. 미소년 했어요. 미소년 두 문장이나 했어요. 네가 안 보고 있어서.
Another danger of visitors is Walking off the path and getting lost.
아, 이게 제일 무서워, 나는. 나는 이게 제일 무서워. <laughs> 자, 여행객들에게 또 다른 위험이 있다면 그건 바로 walking off the path. Path 하면 경로거든. 원래 가라고 했던 경로에서 walk off, 벗어나는 거야. 그래서 get lost 되는 거야.
탐.
뭐야? 길을 잃어버리는 거야.
어, 안 돼.
아, 이제 집에 못 가는 거지. 거기서 이제 막 풀로 막 옷 입고 <laughs> 타잔처럼 살아가야 됩니다. 난 못해요.
자연인.
전 못할 것 같아요. Go!
응.
In spite of dangers, these are still great places to visit.
옳지? In spite of 아는 사람.
뭐뭐에도 불구하고.
두, 아하, 정말 잘하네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자, 요걸 갖다 한 단어로 바꾸고 싶다.
Doth.
Despite?
Despite, good job. Despite 써줄게요. 이거 수능이 좋아합니다. 얘네 despite랑 in spite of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좋아합니다. 자, 그런 위험들에도 불구하고 these are still great places to visit. 방문할 만한 엄청 훌륭한 장소들이라니까요. Go!
장.
Mar- Margaret Kelly, a border, border travel guide, says,
음. Go!
"Go, but don't go alone."
오, 그쵸. 자, 여기 모르겠어. 이 tra, travel guide에 일하는 마갈 켈리라는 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가세요. 근데 혼자는 가지 마세요. Don't go alone. 그 얘기야. 그죠?
죽어도 같이 죽자는 거야.
<laughs> 그렇다기보다는 한 사람이라도 길을 좀 더 찾지 않겠어? Go!
It's a good idea to hire a guide or go with a tour company if you can.
옳지? 켈리가 말하기를 어 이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뭐 하는 거? 일 번. To hire a guide. 거기서 현지 가이드를 채용하는 거. 그 다음에 아니면 이 번. Go with a tour company. 여행사랑 같이 가든 거. 이런 정글 같은 데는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죠? 요렇게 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 뭐 이런 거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삼, 사 번 됐고요. 오 번까지 일단 해놓을게요. 오 번까지. 오 번까지 해봅시다. 요거 지금 선생님 조금 빨리 선생님이 할게요. 해도 될까요?
네.
대신 너희는 펜 잡고 엄청 빨리 쫓아오셔야 되는 거 알죠? 심하나? 펜 잡고 하나는 펜, 한 손은 책. 옳지. 자, 시작합니다. People have changing values depending on the situation, depending on. 자, 이거 의존하다 그러면 안 되죠. ing 붙었어요. 뭐뭐에 따라. 이제 이걸 외우셔야 됩니다. 상황에 따라 change value, 가치관이 변하는 걸 사람들은 다들 가지고 있어요. 그죠? For example, 예를 들어 한 사람이 might buy a bottle of water, 물 한 병을 샀어요. But after reading an article, 근데 기사 하나를 읽고 나서 on possible risks on Plastic bottle. 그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요새도 플라스틱 그 병 같은 거 되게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거에 대한 위험성에 대한 어, 위험성에 대한 그 article을 갖다 읽은 후에는 the same person might avoid, 그 같은 사람은 피하게 될지도 모르죠. 뭐를? An identical bottle of water the next day. 그 다음 날에는 그 동일한, identical은 동일한입니다. 동일한 그 물병을 피하게 될지도 모르죠. When a year later, 그리고 일 년 후에 일 년 후에 그 이 같은 사람이 어때? 날아갑니다. 어디로요? Anti-plastic conference. 플라스틱을 반대하는 회의에 날아가요. 뭘 타고? Fly니까.
네.
비행기 타고 날아가는데 그거 가다가 어떻게 된 거야? <gasps> In the desert, crash. 충, 어, 추락하게 됩니다.
어린아이
어디에? 사막에. 그럴, 그렇게 됐을 때에는 a plastic bottle of water, 물 한 병, 플라스틱 한 병이 어때요? Might suddenly become, 갑자기 뭐가 됩니까? One of the most valuable things. 우주에서 in the universe 가장 가치 있는 물건이 될 수 있겠죠. To that person, 바로 그 사람에게. At the time, 바로 그때. In that place, 바로 그 장소에서는요. 요거야. This person shows, 이 사람은 뭘 보여줍니까? Preference, 선호도입니다. 선호도 이렇게 써놓을게요. 선호도. 선호도를 보이겠죠. 그리고 for one thing over another. 그죠? 한 가지를 넘어서는 다른 것에 대한, 한마디로 얘보다 얘가 더 좋아 하는 선호도. 그리고 demonstrate. 이것도 shows랑 같은 뜻으로 쓰, 썼다고 보면 됩니다. 이 사람이 뭘 나타내주냐? Ranking. 랭크 매기는 거 알죠? 뭐야 이게?
순위.
그치, 순위 매기는 거. 그 다음에 ordering. 순서 매기는 거. 그죠? Value. 가치의 순서를 매기는 거. Every choice. 뭘 가지고? 각각의 모든 어어 뭐 하는 거지? 어, 정확하게 듣자. 응. 각각의 choice. Choice가 뭐야?
그 선택.
그쵸? 선택과 every action. 모든 행동에는 어, 순서가 있다. 가치의 순서가 있다. 음, 요걸 갖다 보여줍니다. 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오 번입니다. 답은 오 번이고 여기까지 일단 해놓고 바로 후트 필게요, 우리.